네, 안녕하세요. 세일즈포스 손인선입니다. 가장 힘든 시간에 또 제가 올라왔네요. 점심 드시고 가장 졸리실 시간인데요. 어, 제가 아침에 이제 사실 오기 전에 유튜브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화면이 이렇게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안 보이신 줄 알았는데 실제 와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제가 졸리실 텐데 질문 하나 드릴게요. 자, 개발하시는 분, 개발자 하시는 분 계신가요? 면 비즈니스, IT, 뭐 일반 비즈니스 쪽, IT 기획하시는 분. 어, 그러면은 팀장님들이신가요, 다? 그러신 것 같은데? 예. 저는 세일즈포스에서 플랫폼을 담당하고 있고요. 어, 세일즈포스 코리아가 이제 이런 그 low-code, 예, 저희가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지디넷 코리아에도 감사드립니다. 근데 앞에 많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장표를 좀 많이 skip을 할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의 눈과 마주치면서 <laughs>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마지막 시간이에요. 어, 이거 끝나면은 이제 이십 분간의 휴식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잠깐만, 예, 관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이제 no-code, low-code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나왔습니다. 제가 세일즈포스 입사한 지 사 년 차인데요. 제가 입사한 첫 해부터 no-code, low-code를 담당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사실 그닥 그렇게 호응이 많지는 않았어요. 또 아시다시피 세일즈포스는 씨알엠 회사라는 이름이 굉장히 알려져 있어서 플랫폼 회사는 아닌 거 아닌가? 라고 하셨는데 드디어 한국에서도 이런 low-code, 그다음에 no-code가 이제 많이 펼쳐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Skip할까요? 다 많이 들으셨죠? 이 digital transformation 굉장히 많이 중요하고요. 많은 니즈가 있습니다. Skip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필요한데 실제로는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되겠죠. 니즈는 굉장히 큰데 현재 우리의 상황에서 이걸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을까요? 약 오분의 일 정도를 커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디지털 앱도 만들어야 되고요. 어플리케이션도 만들어야 되고요. 모바일 앱도 만들어야 됩니다. 비즈니스 앱도 만들어야 되죠. 그런 거에서 굉장히 많이 투자가 필요한데 그래서 이런 no-code가 각광을 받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천십오 년이에요. 장표에는. 근데 이때도 이미 뭐 이런 걸 외국에서는 많이 봤던 내용들이었고요. 뭐 한국도 만만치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국에서는 이런 거 많이 쓰시죠. 엑셀, 그다음에 뭐 아니면 어떤 뭐 모르는 앱들, 그다음에 어디선가 받아온 앱들, 일회성 뭐 이런 것들 많이 쓰시죠. 이게 우리가 보통 이제 뭐 technical debt, 뭐 그래서 뭐 debt, 그래서 뭐 기술적 채무. 결국 이런 솔루션을 사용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 빚을 갚아야 될 때가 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enterprise에서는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쓰지 말고 좀 더 우리가 직접 만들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허용이 된 앱을 쓰시기를 원하시죠. 그 반면에 또 하나 원하시는 게 있어요. 제가 그 뭐 저는 IT 경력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어느 순간 눈을 떠보니 아이티는 항상 이 두 가지 문제가 있더라고요. 제가 아까 처음에 여쭤본 거랑 유사한데요. 비즈니스 사용자가 있고요. 아이티가 있습니다. 비즈니스는 go-to-market이 항상 문제죠. 먼저 가야 돼요. 내일 저기 가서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아니면 우리 제품을 알려야 되는데 사실 쉽지 않죠. 왜냐? 준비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어플리케이션 하나 만드는데 육 개월 걸립니다. 이전 같은 경우에. 지금도 뭐 만만치 않죠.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게 단순한 뭐 로깅 앱 어플리케이션이 아니죠. 우리 회사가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go-to-market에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많은 부분들이 이전부터 많이 논의가 됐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전에는 뭐 integration 이런 걸 통해서 하기도 하고요. 뭐 에스오에이라는 용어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이티에서 필요한 component를 만들어주고 비즈니스에서는 그걸 갖다 써보자. 근데 사실 한국에서 에스오에이가 그렇게 쉽게 성공하기가 어렵, 어렵죠. 왜냐하면 여전히 아이티가 만든 프로그램을 가지고 비즈니스가 내가 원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건 사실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에스오에이가 한국에서는 주로 이에스비 뭐 이런 정도에 멈췄죠. 그냥 웹 서비스 만들고 등록하고 뭐 그냥 좀 속도 빠르게 하고 뭐 이런 걸 멈췄었습니다. 그럼 뭐 다른 쪽보다 아마 이쪽이 굉장히 많이 중요할 거다 생각하고요. 그게 이제 비즈니스가 이름이 바뀌었죠. Citizen Developer. 근데 세일즈포스에서 말하는 Citizen Developer는 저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외부에 계시는 일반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시는 분들 중요하지만 우리 회사에서 내가 세일즈포스를 쓰는 상황에서 내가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내가 쉽게 만들 수 있다면 얼마나 편할까? 얼마나 좋을까? 다만 여전히 아이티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no code, low code라고 하죠. 뭐 코드 없이 프로그램을 작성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여전히 새로운 어플리케이션, 새로운 function은 아이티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 가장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너무 잘 아시겠지만 on-prem이라는 문제가 있었죠. On-premise가 서버를 가져오고 네트워크를 설정하고 데이터베이스를 설정하고 뭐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설치합니다. 그런 infrastructure, operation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정말 내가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유지하는데 투자할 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라는 개념이 새로 나왔죠. 뭐 infrastructure를 옮길 수 있는 IaaS, 그 다음에 플랫폼을 옮길 수 있는 뭐 플랫폼, 뭐 PaaS 이런 식이 나왔습니다. 이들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줄이고 거기에 대한 비용을 아껴서 정말 우리 회사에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데 돈을 투자해 보자 가 보통 이제 클라우드의 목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low code를 하게 되면 이런 뭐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다고 합니다. 고객에게만 집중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술적인 부채, 아까 technical debt 같은 경우에도 감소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합니다. 네, 실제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배 빨라진다고 하고요. 네, 앞에 사실 skip한다 그랬는데 제가 칠 번을 썼습니다. 세일즈포스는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세일즈포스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창사했고요. 지금 이십삼 년 되었습니다. 세일즈포스는 매년 이십오 퍼센트의 이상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항상 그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 다음에 세일즈포스는 보통 Sales Cloud라고 상상을 하세요. 근데 Sales Cloud로 만든 회사 맞습니다. 그래서 세일즈포스고요. 그런데 이름을 회사 이름을 바꿀 수는 없지만 세일즈포스는 그 외에 많은 내용들을 채워왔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플랫폼은 세일즈포스, Sales Cloud의 기반이 되는 기술이고요. 그 외에 많이 보셨던 뭐 오늘 많이 나왔, 특히 많이 나왔죠. 슬랙. 슬랙 고객분 계신가요? 쓰시고, 쓰시는 분 계신가요? 아, 예. 죄송합니다. 슬랙을 한국에서 많이 팔도록 하겠습니다. 어, 타블로 쓰시는 고객분 계신가요? 아마 PC 버전을 많이 쓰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타블로와 슬랙을 최근에 인수를 했고요. 그전에는 뮬소프트라는 뭐 이에스비, integration 회사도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commerce, 그다음에 마케팅, 예, 그 외에 뭐 서비스 여러 솔루션들을 저희가 엠 앤 에이를 해서 혹은 저희가 새로 개발을 해서 런칭을 했고요. 뭐 옆에 잠깐 써져 있습니다만 일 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알앤디로 약 사조, 사 점 오조 정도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앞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뭐 no code, low code, 세일즈포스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Integration, 뭐 composition, identity, community, logic, 모바일 앱 다 저희는 제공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될 것 같아서 세일즈포스는 pro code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별도의 아이아스라든가 별도의 on-prem이 아닌 세일즈포스 자체적인 플랫폼으로 해서 하나의 연결된 플랫폼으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앱을 쉽게 만드시고요. 그리고 필요한 function은 low code 혹은 pro code를 통해서 그리고 기존에 있던 어플리케이션 코드를 재활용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모든 전대역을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좀 세일즈포스 피티가 좀 특이하긴 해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동물도 나오고, 이게 제가 사 년 전에 입사하고 나서 되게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지나서 익숙하긴 한데요. 네, 이 부분은 뭐 많이 보셨던 화면입니다. 가트너 화면이고요. 이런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게 다 뜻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게 피티의 답니다. 뭐 다 보셨던 화면 다 비슷합니다. 세일즈포스 플랫폼도 역시 쉽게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실 수 있도록 drag and drop, 뭐 반응형 앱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모바일도 동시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모바일을 위한 별도의 개발은 필요 없습니다. 뭐 다 필요한 거죠. 앱을 만들기 위해서는 디비가 있어야 됩니다. 뭐 이알디 같은 유사한 이런 데이터 모델링 하는 것도 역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workflow 필요하죠. 비피엠엔까지 갈 수 있는 work level, workflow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 주셨는데 세일즈포스의 App Store, App Exchange라는 게 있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스티브 잡스가 가지고 있던 그 앱스토어가 사실은 세일즈포스가 만든 용어입니다. 아, 마크 베니오프가 스티브 잡스를 굉장히 존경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환경을 만들어서 이런 생태계를 만들어서 어, 해보고 싶었는데 그 당시 이제 아이폰이 나오면서 이런 앱스토어라는 이름을 이제 맥으로 넘, 어, 애플로 넘겨드렸고요. 저희는 이제 App Exchange라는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 네, drag and drop 말씀드렸던 식이고요. 그래서 drag and drop에서 바로 쉽게 적용하실 수 있고요. 뭐 숫자들은 뭐 오십칠 퍼센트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화면이에요. 뭐 이알디 같은 drag and drop으로 만드실 수 있는 거고요. 뭐 이게 당연히 필요하겠죠. 어플리케이션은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뭐 flow, 스크린 아니면 workflow, 뭐 결제, 승인, noti 주실 수 있는 모든 workflow를 저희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App Exchange에 약 사천 건 이상의 어플리케이션이 공식 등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약회사에서 오신 분들은 다 아실 비바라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뭐 제약회사는 다 쓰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비바라는 솔루션은 쓰시는 분들은 그게 세일즈포스인지 모르세요. 그냥 비바의 회사에 비바와 계약을 하고 쓰시는 겁니다. 그리고 뭐 문서관리, 콩가라는 것들, 이런 모든 솔루션들, 약 사천 개가 넘는 솔루션들이 세일즈포스 플랫폼 위에서 개발을 했고 개발하신 내용을 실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무료로 제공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전 세계에 세일즈포스 개발자가 약 천칠백만 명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회사 직원이 아니고요. 세일즈포스를 실제 활용하시는 개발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레고 블록식으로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화면이 세일즈포스의 실체입니다. 어, 웹브라우저에서 어, 쉽게 접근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많은 정보를 담으실 수 있고 요 하나하나를 다 이제 conversion 하시거나 아니면 configuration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pro-code를 위해서 뭐 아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뭐 Heroku라는 솔루션도 저희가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Heroku는 플랫폼, 그러니까 PaaS 쪽 영역을 담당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엠 앤 에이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세일즈포스와 한 몸으로 데이터도 다 함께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Heroku를 사용하신다면 기존에 사용하셨던 어플리케이션 여기 porting하실 수도 있고요. 새로운 어플리케이션 여기서 개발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앞단에서 개발하실 수도 있어요. 라이트닝이라는 플랫폼에서. 근데 비즈니스가 아닌 뭐 좀 더 비투씨에 가까이 가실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많이 필요하시겠죠. 네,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실 수 있습니다. 세일즈포스는 클라우드 서비스고요. on-premise와 가장 크게 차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클라우드이기 때문에 저희가 고객사를 방문하지 않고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세일즈포스는 일 년에 세 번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새로운 function들이 일 년에 세 번 무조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 만들었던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지금 이천이 년까지 약 육십육 번 이상의 업그레이드가 있었고요. 이거는 봄, 여름, 겨울 세 번 일어납니다. 만일 천구백구십구 년에 세일즈포스를 처음 도입하셔서 지금까지 쓰고 계시는 고객이 있다면 그분은 현재 이천이십이 년 겨울 버전을 쓰시고 계십니다. 그 누구도 옛날 버전을 사용하시지 않으시고요. 다 현재의 버전으로 다 업그레이드를 해드립니다. 잠깐 밑에 지나갔는데요. 저희 customizing 할 수 있죠. low code도 할 수 있고 뭐 no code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시스템과 integration 하는 세팅들이 다 있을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또 프로그램도 제공을 합니다. 그런 프로그램을 아무리 customizing을 하셨어도 저희는 일 년에 세 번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새로운 기술, 새로운 세일즈포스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내년에 되면 이천이십삼 년 봄이 되면 또 새로운 세일즈포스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저희가 창사 이래 한 번도 약속을 어기지 않은 부분입니다. 매해, 매해 세 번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거기에는 굉장히 많은 feature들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한국에는 참고로 약 사백 개 이상의 고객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엔디에이 이상 예, 저희가 이제 일단 외부 고객을 말, 오늘은 말씀을 드릴 건데요. 페이스북 다 아시잖아요. 페이스북은 처음에 Sales Cloud를 도입했습니다.
근데 사용하다 보니 아, 여기에 많은 플랫폼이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Sales Cloud 외에 뭐 compensation review라든지 에이치알, 파란색 부분이 다 세일즈포스인데요. 뭐 repair ticketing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들을 페이스북은 스스로 혹은 파트너를 통해서 개발을 했고 운영하고 계십니다. 요즘은 좀 오래된 회사긴 합니다. 이전에 이제 하드디스크, storage로 유명했던 시게이트라는 회사입니다. 시게이트라는 회사도 역시 세일즈포스의 Sales Cloud로 시작을 했고요. 현재는 사십 개 이상의 어플리케이션들을 전체 세일즈포스를 통해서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Sales Cloud로 하더라도 그 외의 것들에서 역시 동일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많은 어, 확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가 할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블랙 되어 있는 부분들은 사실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저희는 하고요. 뭐 부동산이라든지 엠알피 저희는 갈 수 없는 부분이죠. 물론 뭐 간략화된 이알피를 직접 만드셔서 쓰시는 한국 고객분도 계세요. 그리고 이알피라고도 명시도 하시고 네, 십 년 넘게 쓰고 계시는 고객이신데요. 그렇게 뭐 필요하시다면 전문이, 전문적이 않은 경우에는 네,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일즈포스는 어, 제가 사 년 됐는데요. 한 코리아에 온 지는 한 몇 년 된 것 같습니다. 현재 파트너는 약 뭐 물론 큰 파트너사에 비할 건 아닙니다만 한국에 약 세-, 어, 파트너 직원이 한 천 분 정도 계신 것 같아요. 프로젝트 뛰시는 계시고요. 그 다음에 실제 플랫폼 한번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장표를 넣었는데요. 이게 이제 코로나 전의 장표입니다. 그 뒤로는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다 빼버렸고요. 어, 이게 이제 실제 고객분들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여쭤봤던 게 IT 하시는 분 아니면은 비즈니스 하시는 분 여쭤봤던 게 요거는 저희가 one day 워크숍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아치, 하루 종일 하는 거예요. 근데 아침에는 이제 이런 소개를 드리고요. 오후에는 직접 개발하십니다. 물론 이제 저희가 목표로 하시는, 하는 고객분들은 IT 개발자가 아니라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실제 내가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할 것 같으신 분들을 초대를 드리고 있고요. 물론 신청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항상 나오는 얘기인데요. 보통 이제 오신 분들이 가장 쉽게 하시는 게 출장 관리, 채용 관리, 판매 파트너 관리, 뭐 전사 통합 이런 어플리케이션들, 그리고 뭐 이전에 제 기억에는 기내식 브이오씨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내식에 대한 불만 이거 듣고 싶으신 분도 계시고 하시는데, 요런 거를 저희가 하루 지나고 오후가 되면 직접 개발하세요.
물론 메뉴가 익숙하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 메뉴를 쉽게 찾아드릴 수 있는 파트너분들을 이렇게 이제 한 팀당 붙여드립니다. 그럼 그분들은 나 이거 만들고 싶어요. 아까 보셨던 뭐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그 메뉴를 찾아드리죠. 그러면 보시다시피 뭐 이렇게 차트도 그리시면서 실제 planning도 하시고요. 그리고 오후에 네 시가 되면 어플리케이션이 하나씩 만들어져 있습니다. Enterprise급의 어플리케이션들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 세일즈포스 플랫폼 위에서 개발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 황송하게도 고객분들께서 직접 그분들의 어플리케이션을 피티를 해주세요. 그러면 저희도 사실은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를 얻고 있고요. 그러면서 끝나고 나시면 아, 플랫폼이 세일즈포스가 쓸만하구나, 아니면 굉장히 쓰기 쉽구나 라는 거를 얻어가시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코로나 뭐 이제 실내에서 마스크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되면 다시 업데이트된 사진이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분 남았네요. <laughs> 네, 세일즈포스를 초대해드려서 다시 한번 감사, 감사드립니다. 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까 말씀드렸던 사백 곳 이상의 고객사를 가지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한 십칠만 고객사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웬만한 아시는 회사는 저희 고객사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저희가 갈 곳은 많고요. 그리고 저희가 꼭 씨알엠 회사긴 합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씨알엠에서 머물지 않고 있고요. 마케팅, 뭐 씨디피, 그 다음에 이런 프로코드 할 수 있는 Heroku, 그 외에 뭐 뮬, 뮬소프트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뮬소프트, 슬랙, 태블로 등에서 어, 혹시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뭐 저희 영업이라든가 아니면 저희 뭐 에스디알 쪽으로 연락, 저희 대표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언제든지 찾아뵙고 다시 말씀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